안녕하세요. 아인스의 데일리 피규어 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데이지덕입니다. 가격은 칠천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전세계에서 사랑받는 디즈니 캐릭터 데이지덕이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체 가능한 두 종류의 눈 파츠에 부리 파츠도 두 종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조합하여 다양한 표정을 즐길 수 있다라고 하고요. 옵션 파츠에는 전화와 선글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날드 덕에 이어 데이지 덕도 넨도로이드로 상품화됐습니다. 눈과 부리 파츠를 조합하여 다양한 표정을 연출할 수 있는 구성인데요. 심플하긴 하지만 캐릭터의 재현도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스트렝스 던폴 버전입니다. 가격은 팔천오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티비 애니메이션 블랙 록슈터 던폴에서 스트렝스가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인 기간틱 암은 손가락이 자유가동하는 것 외에 엄지 총구에 사격 이펙트를 장착할 수 있는 등 박진감 있는 액션 장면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심플한 소체지만 기간틱 암의 구성이 꽤 인상적인 상품이네요. 상품 정보상에는 미라이트 삼일육 시리즈를 꽂아서 발광 기믹도 활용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이치하라 유코입니다. 가격은 칠천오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클램프 작품 트리플 엑스 홀릭에서 소원을 들어주는 대신 동등한 대가를 받는 가게의 점주 이치하라 유코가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인상적인 긴 의자나 담뱃대, 연기 이펙트 파츠, 술병 옵션 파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옵션 파츠의 긴 의자와 다리 꼬고 앉은 포즈가 기본 구성인 게 인상적인 상품이네요. 지금 시점에서 상품화가 될 거라 예상하기 어려웠던 작품이기 때문에 완성도도 그렇고 더 주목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피그마 에리스 보레아스 그레이렛입니다. 가격은 구천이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티비 애니메이션 무직전생에서 데드엔드의 광견 에리스가 피그마가 되어 등장합니다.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로 강한 모습을 재현할 수 있는 팔짱 파츠와 검 외에 참격 이펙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표정 파츠나 외형 자체가 작중 에리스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로브나 케이프 같은 옵션 정도만 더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덴지입니다. 가격은 사천팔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체인소맨의 주인공 덴지를 팝업 퍼레이드화했습니다. 가슴에 시동줄을 당기는 듯한 포징으로 작품의 주인공 연출을 가장 무난하게 표현한 듯한 조형으로 나왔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체인소맨입니다. 가격은 사천팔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덴지의 변신 모습인 체인소맨 모습으로 상품화했습니다. 상체를 많이 젖힌 특유의 포즈 그대로 재현을 했고요. 덴지와 체인소맨을 각각 상품화되었기 때문에 취향껏 선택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후지사키 치히로입니다. 가격은 사천팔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단간론파의 초고교급 프로그래머 후지사키 치히로의 팝업 퍼레이드 상품입니다. 작품 특유의 눈 표현이나 일러 기반의 무난한 포징으로 상품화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시로 카미야 유 아트웍스입니다. 가격은 이만 육천 엔, 제품 사이즈는 칠분의 일 스케일, 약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노게임 노라이프에서 주인공인 게이머 남매 공백의 한 사람 시로를 칠분의 일 스케일로 입체화했습니다. 화집 노게임 노라이프 카미야 유 아트웍스의 밑그림 표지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생동감 있는 조형과 치밀한 색채로 채색된 시로를 전달한다라고 하고요. 펄럭이는 스커트에서 발생하는 컬러풀한 트럼프를 입체로도 완전 재현했다라고 합니다. 소녀스러운 몸매와 포근한 미소 짓는 표정도 매력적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작품 특유의 화려한 색감이 인상적인 상품입니다. 펼쳐진 머리카락이나 흩어지는 트럼프 등 세세한 부분까지 까다로운 조형들이 눈에 띄는 상품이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하츠네 미쿠 Fifth Symphony Anniversary 버전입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엔으로 나왔습니다. 하츠네 미쿠가 풀 오케스트라 콘서트 하츠네 미쿠 심포니 이천이십 Fifth Anniversary의 메인 비주얼 모습으로 스케일 피규어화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렐라씨가 그리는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비주얼 이미지를 비주얼의 인상 그대로 입체화했다라고 하고요. 축음기를 이미지화한 드레스는 클리어 파츠와 펄, 골드 도장으로 섬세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눈 감는 얼굴에 더해 부드럽게 미소 짓는 미소도 포함된 호화 사양이라고 하고요. 섬세한 머리카락 흐름, 손, 발 모습 등 매력이 담긴 조형에 꼭 주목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부분은 서랍식으로 소품 수납이 되기 때문에 오르골을 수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츠네 미쿠 심포니의 스케일 피규어입니다. 메인 비주얼을 화려하게 피규어로 표현을 했고요. 오르골이 포함되고 수납되는 베이스 등 구성도 독특한 피규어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피그마 여성 바디 미카 미니스커트 차이나 원피스 코디입니다. 가격은 육천팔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피그마 스타일스 신캐릭터 미카가 섹시 and 귀여운 미니스커트 차이나 원피스로 등장합니다. 표정은 웃는 얼굴을 준비했다라고 하고요. 액션 피규어서로는 획기적인 티백 스타일의 속옷 소체를 채용했다라고 합니다. 부속된 끈 파츠를 장착하는 것으로 보다 호화로운 드레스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새로운 스타일 소체와 의상 스타일의 상품입니다. 오리지널 캐릭터 자체도 새로운 스타일이 꽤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의상 자체도 이쁘다 보니까 가성비 상품으로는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스폰지밥입니다. 가격은 칠천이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애니메이션 스폰지밥에서 스폰지밥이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두 종류의 교환용 표정 파츠와 세 종류의 눈 파츠를 조합하여 풍부한 표정을 즐길 수 있고요. 옵션 파츠에는 애완동물인 핑핑이와 게살버거, 뒤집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넨도로이드로 가능할까 싶었지만 상품화가 된 스폰지밥입니다. 특징인 외형 자체의 재현도도 높으며 파츠 구성으로 다양한 표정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스폰지밥 하면 빠질 수 없는 버거나 핑핑이 등 옵션 구성도 나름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다음은 맥스팩토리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루시 하트필리아입니다. 가격은 팔천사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페어리테일에서 성령 마도사의 루시 하트필리아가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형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에는 성령의 열쇠 외에 두 종류의 채찍과 성령 소환 이펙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양하게 상품화가 전개되는 페어리테일입니다. 루시 또한 다양한 종류의 상품으로 전개 중에 있고요. 넨도로이드 특유의 귀여움이 강조된 조형을 볼 수가 있네요.
다음은 프링에서 나오는 스즈카제 아오바 바니 버전입니다. 가격은 삼만 육천삼백 엔, 사이즈는 사분의 일 스케일, 약 삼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뉴게임에서 스즈카제 아오바가 바니걸 차림으로 입체화했습니다. 사분의 일 스케일의 볼륨에 망사 스타킹을 사용한 호화 사양으로 살짝 어른스러운 네이비 바니슈트의 몸을 감싸 평소 일하는 모습과는 조금 다른 그녀의 매력을 즐겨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뉴게임의 주인공 아오바의 바니걸 피규어입니다. 전형적인 프링스러운 바니걸 스타일로 나왔고요. 조형 자체는 애니 작화와는 또 다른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상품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들 중에서 인상 깊은 상품을 고르자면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하츠네 미쿠 피프스 심포니 애니버서리 버전을 고르고 싶네요. 하츠네 미쿠의 다양한 베리에이션 중 하나인 심포니 버전의 미쿠 피규어입니다. 독특한 의상 스타일을 피규어로도 착실하게 재현했으며 피규어 자체의 조형미도 좋지만 구성의 오르골 수납장을 겸한 베이스 구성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만큼 가격대가 비싸기는 하지만 단순한 피규어 정도가 아닌 오르골과 세트 구성으로서 가지는 포인트가 이색적인 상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준비한 상품들 중에서 무엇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데일리 피규어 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발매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